오늘 서해랑길 일 코스 땅끝 쪽으로 출발합니다. 십오 킬로미터. 이 접시꽃이 아주 진빨강으로 피어있네. 껴 아주 멋있게 잘 보입니다.
오늘도 무사히 일 코스 완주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논에 모내기를 하고 있고 밭도 있고 마을 정자도 있고 고갯길로 올라갑니다. 약간 언덕으로 고도를 높이며 올라갑니다. 아이고, 산속에서 강아지 한 마리가 튀어나오네.
예쁘다. 안녕하세요.
<laughs> 주인한테 가야지. <laughs> 먹을 걸 더 잘 만들어 놨네요. 선풍기도 있고 세월도 쉬어가는 곳 아닙니다. 소정리 경로당. 어, 주변 아주 잘 단장을 해놨습니다. 덕을 기리며 마을길 담벼락에 아주 꽃도 잘 이렇게 해놨고
아버지의 경비. 아버지의 경비. 와, 이쁘네요. 페라고늄, 아이비, 꽃말. 아이비는 행운이 함께하는 사랑. 참 좋은 꽃이네요. 어, 꽃이니까 꽃말은 천진난만. 어, 이거 꽃. 사게니아. 꽃말은 당신과 함께라면 마음이 놓입니다.
땅끝 지맥 산줄기가 아주 멋있게 보입니다. 멀리. 어.
어, 저기 뒤로 땅끝금에 그 능선이 보이고요. 너무 멋있어요. 어, 너무 정말 감명스러운 진짜 장관적인 그런 모습이네요. 너무 멋있어요. 와.
이야, 나 파노라마 찍었어.
와. 구름, 비경.
그러니까 이게 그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와.
저 이걸로 저 매실주 담그고, 이게 매실 사람이 엄청 좋은 거야 이거.
오. 오. 이게 무슨 매실이에요?
매실.
홍매실.
매실 매실이지 뭐 무슨 매실이 있나.
아니, 매실이 여러 가지죠. 이게 한 가지 게 아니네요.
한 가지가 아니래요.
아,
요거 요거 첫 번째 거하고 둘째 거는 둘째 거는 아주 큰 요즘 나온 신품종 큰.
저기 저 앞에 보이는 나무 있잖아요.
예.
저거 보호수 아니에요?
맞아. 마, 마을 보호수 아주 크, 짬직하게 마을을 이렇게 내려다보고 멋있습니다.
와. 네. 네. 아, 저게 이 마을을 지켜주나 봐.
음,
야, 땅끝 지맥 밑에 그 보호수가 하나 딱 있으니까 정말 비경이네요.
음. 땅끝김에 산줄기.
난 상관없습니다.
진짜 이런 데 와서 사시면
살면 사람이 내려갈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오로지 건강. 달마산.
달마산 도서랑 가는 길 갈림길입니다. 땅끝지맥 달마산 고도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삼랑길 갈림길인 것도 같아요. 달마고도.
춤춰봐.
오! <laughs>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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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야.
송지호 저수장입니다. 송지호 저수장. 계곡을 빠져나와서 송지호 저수장을 지나갑니다. 앞에 이제 바다가 얼마 있으면 나옵니다. 복숭아인지 개살구인지 어,
복숭아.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음.
와, 세상에.
좋아요? 음.
네, 너무 좋아요. 말이 필요 없어요.
우선 써봐. 이거 찍는데.
잠깐만요, 바지를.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출발 삼 분 전. 잠시 여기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아직 안 한 거죠?
고.
서해랑길 일 코스 하면서 잠시 여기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꽃이 너무 이쁘죠? 감사합니다.
아, 두 분이 행복하세요.
네, 아름다운 꽃밭에서 오늘 오래간만에 사랑을 나누고 있어요.
<laughs> 나라 테마촌 숙박동이라고 잘 꾸며놨습니다.
사랑해.
공원도 아주 널찍하고 좋고 입니다. 경치가 죽여요. 시원한 숲속길이 계속됩니다. 바닷가요.
걷기 오 킬로미터 기록 엣지를 확보했습니다. 현재 네 시간
와, 좋습니다.
째 운동 중이며.
옛날에는 군 초소였습니다. 레인보우 신나게 <laughs> 즐겁게
야,
아이고 후니파파와 같이 잘 오고 있습니다.
숲길. 짜잔.
여기 송우리 마을이 나옵니다. 꼼지락 캠핑 생태 탐방로.
이 앞에는 숨겨놓은 해안이 해수욕장, 모래사장 있고, 한반도의 시작 땅끝 해남.
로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해남 송호리 해송림. 아우, 해송림이 멋있게 누워있네요.
현재 네 시간 삼십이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이 점 육 킬로미터, 평균 속도 이 점
소나무들이 아주 해송들이 잘 자라 있습니다.
현재 십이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다섯 시간 삼십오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 힘들어.
다 왔어요. 이제 거의, 거의 다 왔어요.
가자.
어휴, 아름답게 우거진 해변입니다. 아, 여기 땅끝 여기 다 온 것 같아요. 해남 땅끝. 지금 여기 서해랑길 일 코스 여기 출발점이자 끝인 땅끝점, 여기 지금 공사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옛날 서, 남파랑길 할 때는 여기서 완주식을 했는데 코리아둘레길 졸업식을 여기서 못하고 약간 위로 올라가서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코리아둘레길 사천오백 킬로미터 완주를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너무 회장님 악수 악수.
수고했습니다.
오, 대단하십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화이팅! 오! 우! 우! 박찬일 회장님의 박찬일 회장님의 사천오백 미터 코리아 둘레길 완주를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후이 파파도 가서 봐.
회장님 축하드려요.
아, 축하해줘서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완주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소감 좀 한마디 해주세요.
아, 관계무량합니다. 서해 코리아둘레길 사천오백 킬로미터 어, 지원해줘서 고맙고, 어, 완주를 자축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둘레길을 끝내고 우리 뒤풀이 하고 있습니다. 아, 토니파파, 박정우
그냥 이, 이 세상이 그냥 다 자기 마음.
소감 한마디.
음성주의 싫었다구나.
어, 오늘 회장님 따라서 제가 사 코스, 삼 코스, 일 코스를 했거든요.
서해랑길?
네, 너무 좋았어요.
어.
좋았고요. 이렇게 좋은 코스 같이 동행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나도 고마워.
그리고 완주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토니파파 한마디.
사천육백 킬로미터 완주 정말 축하드립니다. 너무 힘든 코스인데 혼자 그렇게 많은 구간을, 이 긴 구간을 해내신 걸 제가 생각하니까 사 코스, 삼 코스, 일 코스 오늘까지 이제 완료를 했는데, 완주를 했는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고마워요.
<laughs> 예, 그럼
감동스러웠지?
박정훈 한마디.
언니 파파 왜, 근데 왜 울어? 얘기하면서.
아, <laughs> 아버님으로서 여기 사천오백 킬로미터 완주하신 거 축하드리고 존경스럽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다. <laughs>